원래 지금 출근 시간인데 <laughs> 카페 한 지 이 주 만에 잘렸어요.
아니, 통보를 우, 웃기게 한다 얘네.
그러니까 아니 좀 두루뭉실해서 못 알아들을 뻔했어. 뭐 잠깐 안 쓴다는 건지 계속 안 쓴다는 건지.
음.
약간 얘기를 방학이 끝나서 나한테 시간을 줄 시간이 없대.
일할 일, 일을 줄 시간이 없다고?
어.
근무 시간이?
어, 왜 뽑았어?
예.
그냥 잘린 거지.
그치.
음.
말이 잘 안 되니까.
사유, 사유를 그냥 만든 거지.
음.
그래서 이 유니폼이 <laughs> 일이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기념품 됐네.
그러니까 반납해야 되나?
바람 이렇게 불어서 되겠어?
아니 가게 가 가게 가? 아니면 차 차에 들어가서 먹을래?
차에서 얘기하자. 테이크아웃 해서.
네. 아니 내가 이제 취업이 됐던 거를 이제 투잡으로 해서 찍어서 올리려 했잖아.
어.
낮에는 카페하고 저녁에는 이제 육가공 청소 어, 세컨잡 하니까 그거 올리려 했는데 아 찍기도 전에 잘려버려가지고 <laughs>
클리너. 어. <laughs>
아 그리고
한 다섯 번 갔나?
어 여섯 번. 일단 지원은 페이스북으로 해서 연락이 먼저 와서 취업이 됐고 내가 이력서에 영어 못한다고 써놨어.
응. 응.
그래서 영어 못한다고 얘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뽑은 거기 때문에 가서 일을 했을 때 이제 바쁜 피크 시간에만 불렀고 그리고 커피만 만드는 상황이었거든.
응.
바쁘니까 이제 커피만 난 도켓 보고 커피만 만들면 됐어. 영어는 이제 가끔 손님한테 뭐가 나갔을 때 잘못됐거나 뭐 한 잔 더 만들어 달라 뭐 요, 요 정도만 했기 때문에 뭐
응. 그 어려운 건 없네.
음, 일도 나는 일 인분 이상은 했다고 생각하거든?
응.
왜냐면은 주문이 꽤 많이 들어왔는데 잘 쳐냈단 말이야.
응.
근데 내가 보기에는 영어로 커뮤니케이션이 좀 원활하진 않았어.
응.
왜냐면 다 호주인이거든, 직원이 나 빼고.
음.
다 현지인이기 때문에
응.
그래서, 그래서 잘리지 않았나.
음,
말로는 뭐 방학이 끝났다 하는데 이 주 쓰려고 사람 뽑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음. 말이 안 되지.
어. 이제 영어 때문에 잘린 것 같고.
음,
그래도 뭐 위축이나 우울하진 않은 건 일은 일 때문에 잘린 것 같진 않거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음, 음, 음.
일은 잘 해줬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여튼 잘렸습니다.
잘 됐지 뭐.
어, 안 그래도 이제 때마침 공장이 이제 크리스마스 그 새해 주간에 이 주 정도 셧다운 하잖아.
어, 어. 쉬어. 어, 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격주로 주 육 일제를 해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시월부터.
요번 주부터 토요일 나와달래.
어, 어. 좀 끔찍해.
어, 빡세 빡세.
어,
셧다운 했을 때도 우리 놀러 갈 때 카페가 그때 한창 바쁠 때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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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빼기가 또 그래가지고 어, 그랬었는데 어, 잘 됐고 좋은 경험이었다.
아, 그치. 어. 잘 됐어? 어. 음.
백 퍼센트 호주인이 일하는 카페에 취업되는. 그리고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그래. 그 손- 손님 응대하는 건데 말이 안 되면 돼요.
음, payslip은 시급이 삼십일 불 정도 되고 해서 한 주에 한 이백오십 불? 삼 일 출근 세 시간씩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공장이 한 천이백 불 정도 받잖아.
어. 한 주에.
어, 그래서 한 천사백, 천오백 주에 벌 수 있었는데 좀 아쉽다.
음,
근데 돈 때문에 다닌 건 아니었어가지고.
음,
근데 커피를 난 계속 하고 싶었거든. 알버니 떠나서 시티 갔을 때도 이제 카페를 계속 하고 싶고 호주 온 것도 커피 하고 싶어서 온 거가 크기 때문에 경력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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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쉽게 됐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또 구해봐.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십이월에 여행 갔다 와서 구할 수 있으면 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음, 그래, 그래.
민폐잖아, 또.
뺀다고?
취업되자마자. 어.
뭘 민폐야. 공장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쉬는 애들도 있는데 자체 휴무하는. 음.
나 인생 처음으로 잘려봐. <laughs>
쉽지 않은 경험이긴 해.
어, 그지.
잘리는 게. 어,
아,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지. 나 같아도
음.
말 안 되는데 쓰는 게 쉽지 않지.
어. 그래.
한국에서는 거의 뭐, 어, 아예 취업 자체가 안 되지.
안 된다 봐야지. 음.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다.
울어?
슬프지 않아.
눈이 촉촉한데?
슬프지 않고. 아, 그래서 사장님이 처음에 뽑을 때 나보고 도켓은 볼 줄 알지?
어,
이랬거든.
응,
그래서 안다 하고 나는 이제 그냥 도켓 보고 커피 내리고 요 업무 하고 피크 타임이어서 막 빌이 개 쌓여.
응,
그러면 이제 너무 쌓인다 싶으면은 둘이서 해, 커피를.
응,
그래서 나는 보통 스팀 담당으로 하고 옆에서 샷이랑 컵 세팅해주고.
응,
내가 봤을 때 애들이 전체적으로 아트를 그리려고 노력은 하는데 거의 그냥 안 그려져서 나가거든?
응,
근데 나도 바쁘니까 정성 들여서 할 시간이 어딨어.
응,
그래가지고 나도 그냥, 그냥 이렇게 스팀만 잘 쳐서 내보냈지. 근데 내가 이력서에 백조 사진 띄어서 올렸단 말이야.
응. 사기네?
그래서 사장님 기대에 못 미치지 않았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응,
하여튼 뭐 일하는데 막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지만 언어적 한계는 느껴졌, 느껴졌다.
응,
이게 어느 정도 손님이 가끔 나한테 말을 걸 때도 있거든.
응,
그럴 때 이제 대응이 안 돼버리니까
응,
그런 문제가 있었고, 커피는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여기는 잔수 맞춰서 스팀 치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너무 바쁘다고 피처가 엄청 큰 게 있거든?
음, 응, 응,
막 세네 잔 나오는 게 있어.
응,
거기다가 내가 처음에는 이제 여기 룰을 모르니까 바쁘니까 빨리 쳐내야겠다는 생각에 이제 완전 큰 피처를 썼단 말이야.
응,
근데 너무 바빠도 이 퀄리티를 좀 신경을 쓰나 봐. 그래서 두 잔 나오는 거 이상은 안 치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내고, 음. 바빠도 이제 좀 정확히 하는 걸 좀 더 중요시하는 것 같았어. 그래서 나쁘지 않게 일했는데 잘려버렸네.